안녕, 곰돌이의 생각에 곰생이야. 오늘은 어, 내가 교회 선교를 안 가게 된 이유에 대해서 좀 말해보려고 해. 어, 교회를 다니다 보면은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이제 뭐 국내 선교나 해외 선교를 나가거든. 여름이랑 겨울에 보통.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국내 선교 두 번, 해외 선교 세 번 다녀왔어. 총 다섯 번 다녀왔고. 어, 근데 어, 어느 순간 내가 현타가 왔다? <laughs> 그래서 그 이후로는 이제 잘 안 가게 된 것 같아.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알려주려고 해. 어, 보통 이제 선교를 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해. 특히 국내 선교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 오지로 많이 가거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지방 가면은 젊은 사람들이 아예 없고 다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계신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이제 선교를 가게 되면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같이 놀고 뭔가 이렇게 좀 효도하는 좀 그런 걸 많이 해, 활동을. 예를 들어 뭐 트로트 가요를 부른다든지 <laughs> 아니면은 뭐 마사지를 해준다든가 아니면 뭐 그냥 뭐 안마를 해준다든가 뭐 그런 활동을 많이 하고 좀 케어해주는 그런 걸 많이 한단 말이야. 좀 약간 재롱잔치처럼. 근데 어 나도 이제 전에 한번 이제 국내 선교를 가서 그런 활동을 했었어. 근데 내가 그날 이제 그런 활동을 하고 나서 밤에 이제 오늘 하루를 이제 좀 뭔가 돌이켜 보는데 갑자기 현타가 왔어. 왜 그랬냐면, 아니 내가 내 부모님한테는 내가 뭐 마사지도 해드리지도 않고 내가 뭐 노래도 불러주지도 않는데 남의 부모님에게 내가 이 먼 곳으로 와서 이 행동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현타가 오는 거야, <laughs> 갑자기. 내 부모님한테도 이렇게 내가 못하는 내가 갑자기 다른 부모님한테 내가 그 행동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내 행동이 굉장히 뭔가 겉과 속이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 내 부모님한테도 내가 그렇게 효도를 못하고 있는데 이 먼 거리를 와서 남의 부모님한테 효도를 하고 있다고? <laughs> 참 어이가 없더라고, 갑자기 내가 내 행동을 본 순간. 그래서 그걸 내가 깨닫고 나니까 아, 내가 지금 여기 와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현타가 왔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그거야. 이제 선교를 가면은 이제 주 핵심이 전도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뭐 예수님을 믿으라고 이렇게 전도를 하는 게 가장 핵심이야. 뭐 국내 선교를 가든 해외 선교를 가든. 근데 해외에 이제 또 선교를 가게 되면은 그 나라의 언어를 어느 정도 좀 배워서 이제 좀 가거든. 그래서 나는 이제 해외 선교를 세 번 갔다 온 게 다 대만을 갔다 왔어. 근데 나는 이제 어 중국어를 조금 할 줄은 알아. 그래서 <laughs> 이제 그 해외 선교 가서 뭐 공원 이런 데서 뭐 거리 이런 데서 노방전도를 했거든. 그래서 뭐 你听过耶稣吗耶稣是神的儿子 뭐 이러면서 이제 또 예수님에 대해 들어봤어? 어 예수님은 하- 하나님의 아들이셔 뭐 이런 뜻이야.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서 전했는데 또 나중에 이제 그날 밤에 내가 생각을 해봤어. 내가 이렇게 해외에 와서 외국인한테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데 내가 왜 한국에서는 내 친한 친구들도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걔들한테는 전하지 못하면서 이 먼 거리 해외 와서 그것도 외국어를 배워서까지 내가 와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전한다고? 한국에서 내 친한 친구들에게도 내가 전하지 못하면서, 그러니까 내 모습이 되게 이중적으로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효도나 뭐 전도를 내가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선교를 갔다라고 한다면 그 갭이 크진 않았을 거야. 근데 내가 막상 현실에서는 부모님한테 효도를 못 하고 있는데 막상 가서는 남의 부모님한테 효도를 하고 있고, 내가 한국에서는 내 가장 친한 친구들한테는 예수님의 예자도 안 꺼내고 전도도 못 하고 있는데 그 먼 타지 대만에 가서 그것도 외국어를 배워가지고 그렇게 열정적으로 전하고 있다? 내 자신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솔직히. 하, 뭔가 내가 무슨 가면을 쓴 것 같은 거야, 진짜 무슨. 그래서 아, 이거는 도대체 나에게 은혜가 안 된다, 일단 그 생각이 들었어. 솔직히 내 자신이 되게 부끄러웠고. <laughs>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 이게 이게 선교를 가는 것 자체가 뭔가 내 자신에게 되게 혼란스러운 거야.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그 이후로는 잘 안 가게 되더라고, 선교 자체를. 어, 이상 곰돌이의 생각이었어.
안녕.